자, 시작했으니까 저도 녹화 시작. 자, 일단 채팅 설정부터. 아까 1회차에서는 파일이 저분 저 채팅 데드? 일단 나 채팅 됐지? Whisper. 좋아. 맵은 똑같고. 게임 시작했으니까. 뭐야, 놀라님도 채팅하시고, 뭐지? 그니까, 한 번 더 restart 하는구나. 빨리, 재시작. 재시작. 저 화면 비율이나 그런 거 뭐, 괜찮죠? 뭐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거나 이러는 것도 아니고. 아이씨, 남캐만 보면은 극혐이야. 아까처럼 총을 난사하거나 막 그러실 수도 있어요. 네, 화질은 어쩔 수 없어요. 녹화까지 하면서 이렇게 뭐야, 깜짝이야. 녹화까지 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설정 높일 수가 없더라고요. 일단 가장 먼저 성별이랑 옷을 확인. 동양인, 모자 없고 빨간색 차이나 드레스. 그러면 여자 옷을 좀 들고 다니자. 그리고 모자가 없으니까 모자도 하나. 전 역캐니까 남캐한테 관심 없습니다. 철병녀. 근데 모자가 없네. 분홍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분홍티인데. 분홍티인데. 잠깐만, 이분. <laughs> 이분. 나한테 말 건다. 안녕하세요.
분홍, 분홍티시네요. 분홍, 분홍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미친 분홍티야. 아, 근데, 아군이 되면은 진짜 든든하겠다. 아군이 된다면 든든할 텐데, 옷은 다 가지고 있자. 응? 어디 가셨지? 응? 나가셨네? 보자. 옷을 갈아입을까? 이 옷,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별로 대중성이 없어가지고. 와, 이거 지도도 다 가려놨네. 일단 슬슬 배고프고 목마를 시기니까 뭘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십니다. 아, 맞다. 이거 사는 것도 있지? 먹자. 콜라도. 오, 여기서 해결하면 되겠네. 오, 개꿀. 콜라 한 번 더. 됐나? 됐지. 그럼 이제 씻고 다시 잠수. 아이고 봐. 벌써 죽여. 안 돼, 이거. 응? 뭔 소리야, 방금. 씻고. 뭔 소리야, 이거. 싸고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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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됐다. 이러고 침대 위에서 들어오는 사람을 유혹합니다. 마침 역캐겠다. 아, 왁구님 또 누굴러나? 역캐려나? 남캐려나? 어우, 막, 신양님 또 죽었어. 이 올드비들이 자꾸 광탈하시네. 천양님만 믿어야 되나? 아, 근데 계속 이러면 플레이가 재미없으니까, 아까 1회차 때처럼 그 동맹은 못 구했지만 1회차 때처럼 동맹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미친, 미친, 미친. 잠깐만, 잠깐만.
좀, 어이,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방금 그 사람 저 봤겠죠? 나 봤어, 분명히. 나 봤어. 분명히 나 봤을 거야. 눈 마주쳤던 것 같은데. 어? 옆방 화장실 소리 난다. 분명히 나 봤어. 대기 타고 있을까? 아, 도망가야 되나? 남캐 관심 없습니다. 동맹 찾아요. 동맹 찾아요. 일단 역캐였거든요? 이번엔 또 옷장이 역캐여가지고. 아이, 미친. 아이, 미친, 다 동맹 찾았어. 아, 근데 내가 동맹 보고 도망다닐 그건 있지 않나? 네? 별나무입니다. 동맹이 없어요. 응? 저? 옷장 여자. 그거밖에 모름. 분명히 역캐였죠? 분홍 옷이 뭐였더라? 역캐인 것밖에. 네. 이분들은 설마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? 아무튼 다들 동맹 찾으셨더라고요. 나 잠깐만. 저분 옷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없나? 없네. 근데 일성 무기가 있나? 일성 무기도 찾고 있는데 없네.
총소리! 방금 총소리지? 잠깐, 미친. 헐, 헐. 님! 저 밖에 있어. <laughs> 저기 밖에. 총 쏘는 중. 동양인. 어? 위에? 무슨 위에? 위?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 <laughs> 아, 문은 제가 열고, 어? 리얼 뭐였더라? 리얼 해빗? 리얼 해빗이었나? 아니, 죽은 사람들을 다 기억하진 않지. <laughs> 뭐, 신양님이나 천양님쯤 되는 사람이라면 모를까. 일단, 이 사람이랑 동맹인가? 이 사람은 일단 적어도 안전해. 옷장이 살인할 때 없었으니까. 아, 그니까 자리에 있었으니까. 그치. 저희 동맹인가요? 네. 이분이라면 글쎄요? 아니, 이 사람 뭐야? 와, 옷장이 사람 죽이러 다닐 때 우리 둘이 같이 있었으니까 옷장을 조져야죠. 아이, 주사기. 아니, 이분 특수를 룰 읽으셔? 같은 성별에, 뭐야, 뭔 소리야. 같은 성별, 같은 모자, 어? 같은 옷. 이렇게 입으면 모든 무기 사용 가능. 피부색도? 피부색? 그것도인가? 피부색은 아닐걸? 피부색 아니에요.
그 모자, 옷, 성별 그냥 이렇게. 솔직히 피부색까지 따지면 그 너무 너무 거시기. 옆방에 누구 있다. 아, 일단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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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 읽어야 돼. 책, 책. 어? 방금 총소리 이 앞에서 나는데? 응? 뭐야? 뭐야, 뭐야? <laughs> 미친 소리야. 아이, 미친, 이게 뭐야? 잠깐만, 설마 아까 그분 죽은 거 아니지? 나 뒤따라오다가. 응? 응? 왁인마를 죽였다고? 왁인마를 죽였다고 나오네? 어디야? 어디야 그 경사의 현장은? 야, 사람들이 이거 대담하다. 옷장 막 잡고. 어이, 총탄 봐. 개무서워. 어, 저기구나. 야, 이거 봐. 분홍티. 분홍티 개소름. 아까 분홍티랑 아이 컨택 했잖아요. 이분이 잡으셨나? 어, 뭐지? 끝난, <laughs> 무, 흡사 둘이, 아, 뭐냐, 그, 내기 했는데 자기 졌다고 무효다. 그대로? Good good. 아, 그럼, 아, 정신 없을 때 좀, 뭐 좀 해놓을 걸. 아, 지금도 정신 없는 그때야. 지금 먹자, 지금 먹자. 먹고, 또 먹고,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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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 아, 책! 어, 졸려! 졸려, 책!
잠깐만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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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일단 여기서 자야겠다. 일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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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무효면은 이어서 여기 책도 있네. 이어서 가는 거죠? 책, 책. 읽고, 또 읽고, 읽고. 응? 누가 문 열었어? 그 다음에 화장실. 씨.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, 그거 뭐야? 그거 뭐야? 저, 이거 문 여는 거 맞지? 미친. 잠깐만, 나 화장실 가고 싶어. 화장실. 아니, 미친 종소리 마. 엄마, 엄마, 엄마. 아, 여기 계속 있다가 지가 폭탄 맞을 텐데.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밖에 상황 좀 보자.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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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 이 문이 왜 다 열려있냐? 일단 닫고, 닫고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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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빨리 싸, 빨리, 빨리 싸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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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, 총소리 봐. 미쳤어. 몇 명 남았지? 몇 명 남았는지를 모르겠네. 하, 미친. 아, 손 떨려. 아, 그래도 이번에 오래 살아남는다. 아, 아니, 왁구님을 어이씨, 총소리. 지금 상황 보니까 일단 조지는 건 틀렸어요. 그냥 살아남는 걸로 가야 돼. 조지는 거 틀렸어. 못 죽여, 못 죽여, 이거. 살아남는 걸로 바꿉니다. 근데 지금 몇 명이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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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말자. 이러지 말자.
아까 동맹 찾는다는 말 취소하고 그냥 쭈구리로 살겠습니다. 찌그러지겠습니다. 그냥 아주 그냥, 어? 총소리 봐. 미쳤다 여기. 어? 어? 발소리 들리고. 어? 자는 소리. 자는 소리 들리는데? <clears throat> 싸는 소리. 싸는 소리 들리고. 저게 왁인마냐 시민이냐인데. 아, 미치겠다. 나가볼까? 나가볼까? 이거 발소리 안 나게 하는 거 없나? 발소리가 너무 큰데. 어? 저분 전체 채팅. 아, 나갈 수가 없다. 아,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밖에서는 총소리 들리지. 방 안에만 있을 수도 없지. 아, 총소리 말고도 가끔 누구 싸는 소리 들리지. <laughs> 방금 아까 탄피, 방금 총알, 내 발, 그냥 발톱, 엄지 발톱 바로 앞에 스치는 거. 그 극혐. 문소리도 나. 막 철컥철컥 철컥해. 이러니 사람이 안 미치냐고요. 야, 근데 왁인마 하는 맛이 또 이거겠구나. 역시 왁이 코페스. 문소리 들려. 일단은 자리를 옮기겠습니다. 자리를 좀 옮기고, 아, 미친. 씨. 아, 괜히 나갔어. 일단은 네, 그래도 이번엔 또 오래 살아남았네요. 또 끔살 당하긴 했는데, 아, 끔살 당하니까 진짜 너무 허무하다. 일단 그 녹화 파일 저장하고.